또다시 내가 마음으로, 내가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부정하게 되는 이런 일들을 주님 앞에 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. 어찌하든지 마치 예수님께서 얘들아 괜찮다, 네 발에 어떤 흙이 묻었던지 뭐 똥이 묻었던 흙이 묻었던 그것이 얼마나 많이 묻었던 작게 묻었던 관계없이 너의 발을 내게로 가져와라. 그러면서 주님은 친히 우리의 허물을 씻어주지 않습니까? 아이고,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그렇게 힘들게 해드립니까? 뭐 베드로처럼 말이죠. 나는 못 갑니다. 아니, 내 더러운 발 내가 갖고 있어야지, 내가 씻어야지, 내가 이걸 예수님한테 씻어달라고 어떻게